버릇은 일회용 나무젓가락을 사용하지 않아서 본인이 사용할 젓가락을 따로 들고 다님.
오.
따로 들고 다님.
오.
컨셉이에요, 컨셉.
컨셉.
아, 아, 거기 대기실에 있는 제 가방 갖고 와보세요.
어떻게 된
제 지금 젓가락 들어있다니까, 진짜로.
아, 진짜요?
아, 아, 지금 젓가락 들어있다니까.
진짜 갖고 와.
아니 잠깐만, 도대체 왜 그러 왜 그러는 겁니까?
아, 일회용 나무젓가락은 냄새가 나가지고 음. 나무젓가락을 들고 다니더라도 좀 고급스러운 나무젓가락을 들고 다닙니다.
근데 없을 때 없을 때 일회용 쓰는 거 봤거든요, 제가.
아니, 쓰긴 쓰는데 그땐 배가 고플 때. 정말 배가 고플 때.
되게 까다롭네요.
아니, 내가 밥을 먹는데 내가 까다롭든 말든 너가 무슨 상관이야?
나 무슨 말인지 알아. 나무젓가락 중에서도 약간 약간 코팅되어 있는 거는 그런 냄새가
맞아요, 맞아요. 아, 뭘 아시는 분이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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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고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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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
어, 가져왔다, 가져왔다, 가져왔다.
아니, 아까 오기 전에 설레서 막 이렇게 하면 너무 멋있었어. 다시 생각해.
다시 올라왔네. 아, 기분 좋아.
진이 생각하는 팀 내 외모 서열 칠 위는 정국이다. <laughs> 칠 위라고.
왜?
하셨는데.
그래?
뷔가 생각하는 팀 내 외모 서열 칠 위는 제이홉이다.
우와.
아니 왜?
아, 이걸 왜 공개하죠?
아니
아니,
난 났었는데.
야, 너 비밀. 일단 선물 준 거 내놔. 내놔, 생일 선물 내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비밀이라면서. 못 쓰겠네, 이거.
아니, 아니 남준이 형 말이 진짜 더 심해요.
왜, 왜, 왜?
진영이 외모서열 칠 위를 정국이라 하면 아 이건 뭐 장난으로 했네 하니까 제가 제이홉 형으로 했는데 아 그럼 진심이네요.
아, 언제 그랬어, 왜?
아, 이거 장난이네 하고.
야, 야, 억울함, 억울함 눌러, 억울함 눌러.
아, 잠깐만, 잠깐만요.
숙소로 나가던가 해야지,
아, 진심이란 말 안 했어요. 왜 그래?
아, 진심이란 말 안 했는데.
아, 그리고 저는 졌었어요.
진심이 아니라 진실이라고? 야, 배드 보이네, 이거.
무슨 말이야?
아, 그러면 일 위, 일 위는 누구야? 일 위는 누구?
일 쳐줘! 일 쳐줘! 일 쳐줘!
인정! 넘어갑시다.
알았어. 아, 왜 자꾸 내려가는 겁니까, 그거?
전 개인적으로 이 친구 아주 좋아합니다.
어. 아, 저 친구 잘생겼구만.
이름 전정국. 나이가 스물한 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젊구만.
네.
저 친구 사생활은 어떻게 되나?
약간 조금 안 좋긴 하지만 믿을 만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비차장 보는 안목이
팀의 피지컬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피지컬 스펠링 아십니까, 혹시 차장님?
음.
피읍 이 피읍 이 키오 어 리을입니다. 역시 인턴이 일을 잘해.
아, 조사라 아주 그냥 확실하게 와.
감사합니다.
저 친구 이름이
어, 랩몬스터라는 친구인데요.
괴물인가?
별명이 마더, 모델. 모델입니다.
어.
아, 마더라고 하는 마더라고 하는 마더?
마더라고 하더라고요. 아, 뭐야.
마로.
해외, 해외파로서 해외에서는 모델을 마더라고 합니다.
마더. 옷, 옷. 마더.
마더.
저기 진이라는 친구가 아재 개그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하던데 닮은 것 같은데 혹시 아재 개그 하나 뭐 할 줄 아는 거 있나?
있습니다. 뭐 부장님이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이거 모두 모두 웃기면 바로 정직원 일세.
아, 방구 좋아하십니까?
방구.
벌써부터 웃, 웃, 웃습니다.
방구 시원하지?
방구 시원하게 끼십니까? 하지만 이 방구를 끼면 안 된다. 이걸 영어로 하면 뭔지 아십니까? 방구 끼지 마. 영어로 하면 don't gas.
어, 우리
자, 우리 뿡뿡 넘어갑시다.